안녕하세요. 총회교육원 원장 박신웅 목사입니다. 어려운 시기에 우리 함께 만나 여름 성경학교를 생각하게 되어 또 여러모로 생각이 많아집니다. 우리는 어떻습니까? 우리의 죄가 우리를 가로막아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. 첫 번째 장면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다가 두 번째 장면을 보시면서 아마도 하나님 말씀하실 것입니다. 보시기에 좋았더라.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과 나와 우리가 있는 이 시공간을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우리의 사명을 알고 이번 여름 우리와 우리 세대들이, 다음 세대들이 다시 한번 이 창조 세계를 새롭게 할 수 있는 사명을 깨닫기를 바랍니다.
아름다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.